안녕하세요. Avantub 안정환입니다. 네, 나만의 공간, 나만의 시간, 네, 나만의 혼자만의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내 보물 일 호 자동차에서 어떤 것들을 더 다양하게 즐겁게 할 수 있는지 궁금하시다면 저와 함께 연구하러 가보시죠. 좋아요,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이제 이천십오 년식, 이천십육 년식 모닝이고, 엔진오일은 이제 삼 리터 정도가 들어가는데, 엔진오일을 자가 교환하기 전에 이 엔진오일 자가 교환 기계를, 전자식 교환 기계를 구입해서 <clears throat> 이거를 먼저, 어, 이 기계의 호스를 연결해서 하나는 엔진, 어, 오일 게이지, 체크 게이지 쪽으로 들어가고, 나머지 하나는 이렇게 해서 이제 폐유를 뽑을 수 있는 삼 리터 이상이니까 삼 리터가 조금 더 넘는 통 안으로 보낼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엔진오일 체크 게이지 꺼내서 엔진오일을 한번 닦아서 엔진오일 상태를 확인해 볼 거예요. 그래서 양이랑 이제 양 얼마만큼의 점도를 갖고 있는지 보면은 양은 F에 가깝게 L이 여기 있고 F에 가까운데 거의 한 오분의 사지죠. 양은 좀 많은 편인데 이게 이 콧물처럼 좀 찐득찐득해야 되는, 그 흐느적거려야 되는데 지금 많이 점도가 약해졌어요. 약 한 팔천 킬로미터 탔거든요, 엔진오일 가, 가을도. 그래서 이번에는 자가 교환을 하겠습니다. 하고 이 엔진오일 체크 게이지에 맞춰서 이걸 이용해서 한번 바꿔줘요. 그래서 좀 너무 깊숙이 넣어서 안 되고 딱 이 정도. 그 엔진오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반, 일반유예요. 일반, 음, 엔진오일을 이용해가지고 어차피 처음에는, 어, 카센터에 가서 비용을 지불하고 교환하고, 자가 교환은 한 오천 킬로미터 타고 교환할 거거든요. 그래서 오일 필터는 그대로 놔두고 엔진오일 기본 엔진오일로 한 오천 킬로미터 탈 수 있는 거, 자동차마다 그 맞는 엔진오일이 있어요. 지금 보면 여기도 자가 교환기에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는데 차에도 플러스 마이너스 표시가 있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중에 항상 플러스를 먼저 고정시켜주고, 그 다음에 항상 나, 아이고, 마지막에 마이너스를 대주는 거예요. 근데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틀어져 있었어요. 플러스 마이너스 고정을 나, 날아가지 않게 고정을 하고요. 이제 여기다가 쓸 거예요.
지금 새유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엔진은 일단 엔진 교환하기 전에 자동차 공회전을 이십 분 정도 해줘서 안에는 엔진오일이 가열이 돼서 쉽게 나올 수 있도록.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엄청 많이 나온다.
삼 리터니까, 네, 삼 리터니까 이걸 거의 이게 사 리터짜리 통이니까 여기가 거의 꽉 찰 거예요.
무거워 벌써.
지금 잠깐만요. 이거 좀 잡아주세요.
시작.
자, 이제 다 됐어요. 더 안 나오는데 이제 전원 끄고 배터리에서 띄는 순서도 아까 역순 마이너스 먼저 자꾸 띄고 닿지 않게 해서 플러스를 띄워주세요. 항상 마이너스를 가장 마지막에 접속하고 마지막 제일 먼저 마이너스를 분리한 다음에 어, 분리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엔진오일 다 제거를 했는데 그 뭔, 자, 이제 지금 엔진오일 오유 모닝 십육 년식에서 나온 엔진오일 양인데 지금 보면 눈금 중에서 거의 절반 정도 가리키고 있어요.
딱.
네, 엔진오일 뭐 오일 필터라든지 그런 데서 하면은 요것보다 한 오백 밀리리터 정도 조금 더 나올 텐데 오백 밀리리터면 여기서 거의 한 칸 정도예요.
그럼 몇 리터 정도 돼 지금?
지금 이게 하면은 한 이 점 오 리터?
응.
그런 거죠. 근데 이제 우리가 여기다가 엔진오일을 다시 보충을 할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이만큼을 남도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칸이 남을 때까지 집어넣고 오일 게이지로 엔, 엔진오일 양을 체크하고 주행하면 됩니다.
음.
자, 하고 이제 엔진오일 새로 개봉했어요. 이렇게 깔때기를 이용해서 흘리지 않게 여섯 칸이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여기
음.
두 손으로 살살 들어갈 수 있어요. 잘 되고 그렇게 하면 안 돼.
음. 살짝 띄워놔야 더 잘 들어가지 않아?
그, 그 홈에다 맞춰놔야 돼. 있어야지 흘리지 않고 편안하게 들어갈 수 있어요. 네, 깨끗한 엔진 오일이 엔진 속으로 정확하게 해서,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 조금 남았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어, 좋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아까 계산한 대로 엔진오일이 잘 적당히 들어갔는지 확인해 주세요. 엔진오일 체크 게이지로 우리가 그래서 지금 보면 L과 F 사이에 지금 보이시나요? 지금 L과 F 사이에 지금 딱 여기까지 묻어 있어요. 엔진오일이 너무 깨끗해가지고 아까처럼 잘 보이진 않는데 정확하게 지금 오일이 묻은 양이 중간에 딱 맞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딱 들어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다시 제자리 위치시키고, 항상 저는 마무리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뭐든지. 잠시만요. 이거 이제 닦아내고 새로운 엔진오일을 갈았습니다. 보통 카센터에서 한번 교환하고요. 한 팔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후에 기본 엔진오일로 참 좋은 게 이거를 그냥 눌러서 결합시키면 끝이에요. 뭐 쌍용이나 쉐보레 같은 경우에는 볼트를 하나하나씩 다 풀어야 되는데 이거 굉장히 편합니다. 정비하기가. 그래서 현대 기아차 분들은 꼭 자가 교환을 도전해 보시기를 추천합니다. 그래서 끝났어요. 너무 쉬워. 자, 그러면 엔진 한번 쭉.